모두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함께하는 수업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릴 청남초 교사 김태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 모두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함께하는 수업을 좀 고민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요. 저희 반 친구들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안 해요. 이건 저희 반 친구들 뿐만 아니라 저희 대한민국에 있는 대부분 학생들이 그럴 것 같은데요. 저는 그 이유가 바로 오답에 대한 두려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정답을 중요시 여기는 분위기잖아요, 저희 학교는. 그래서 이런 분위기 속에서는 좀 틀린 답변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친구들 앞에서 창피를 당하게 되겠죠. 그리고 또는 뭐 누구는 실망을 이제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창피를 당하거나 실망을 하는 것보다는 좀 학생들 입장에서는 침묵이 더 나은 선택일 수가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고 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학생들을 잘 보면요, 의견을 표현하는 걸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 대부분 이야기하는 걸 좋아합니다. 하지만 오답에 대한 부담감, 그리고 어쩌면 강의 수업에 익숙해진 이런 수동적 교육 환경이 학생들을 침묵하게 만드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모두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함께하는 수업이란 에듀테크를 활용해서 학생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개별 학생들은 자신의 생각을 적을 수 있는 기회를 보장을 받게 되고요. 교사는 이런 학생들의 활동을 확인하고 기다리며 때때로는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모두가 질문 함께하는 활동할, 어, 모두가 질문에 답하며 함께하는 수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가 기존에 기다리는 게 힘들었던 이유가 뭐냐면 이 학생들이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제대로 파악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에듀테크를 활용할 경우에는 지금 학생들이 어떤 단계에서 어느 정도의 속도로 어떤 답변을 쓰고 있는지를 저희가 손쉽게 대시보드라는 걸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함께하는 수업이라는 건 결국 학생들에 대한 질문에 대한 부담감을 줄여주고요. 그리고 생각을 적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 것과 동시에 학생 간 학습 속도의 격차를 고려해서 선생님께서 적절히 수업을 운영하는 것이 바로 모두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함께하는 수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되게 많은 코스웨어나 에듀테크가 있는데 저는 데스모스란 걸 선정을 했고요. 그 선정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로는 손쉬운 적용이 가능합니다. 일단 선생님들 희망에 따라서 수업 설계가 가능한데요. 수업 설계의 유엑스 유아이 구조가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최종적인 활용 형태가 저희에게 익숙한 프레젠테이션이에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 데스모스에 익숙해지는데 걸리는 시간이 굉장히 적습니다. 손쉬운 적용이 가능하죠. 그게 첫 번째 선정 이유고요. 두 번째로는 이 실시간 추적이 가능해요. 대시보드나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을 이용해서 실시간 추적이 가능한데, 이 실시간 추적은 물론 타 코스웨어나 에듀테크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데스모스만큼 빠르고 정확하진 않더라고요. 현재까지 제가 경험해본 이 데스모스가 가장 빨랐고요. 세 번째로는 이런 실시간 코스웨어나 에듀테크를 이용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안정성입니다. 중간에 학생 한두 명이라도 접속이 끊기게 되면은 저희는 수업 흐름에 큰 지장을 받게 되죠. 하지만 제가 이백 명을 데리고 수업을 했을 때에도 이 데스모스에서는 끊김성이 거의 없었어요. 그 정도로 안정성이 뛰어나다. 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제가 데스모스를 추천을 드리는 선정한 이유, 선정한 이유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 데스모스를 이용해서 어떻게 수업을 했느냐? 저는 오 학년이고요. 그리고 이 학기 일 단원 국어에 그 상대방의 처지를 좀 이해하면서 대화를 하는 방법을 익히는 단원이 있어요. 일 단원이 그런 내용이에요. 일 단원을 가지고 저희는 공감하며 대화하는 까닭 알기에 대해서 수업을 했고요. 어떻게 활용하는지 설명을 드리자면은, 당연히 처음에 수업 설계 기능을 이용해서 제가 원하는 수업 방향으로 질문과 답변을 만들어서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들에 대해서 학생들은 개별적으로 답을 작성을 하면서 활동을 했고요. 그리고 저는 학생들 화면을 모니터링하면서 좀 이제 빠른 친구들한테는 추가적인 피드백을 더 제공해서 좀 느린 친구자와 어, 네, 피드백을 제공해서 느린 친구와 빠른 친구의 속도 격차를 조금 이제 줄이도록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함께 하거나 중요한 부분은 화면 동기화 기능을 이용해서 방향성과 집중력을 유지를 시켰고요. 그리고 조금 그런 경우 있어요. 아무리 잘 운영을 하더라도 결국 느린 학습자 같은 경우에는 맨 마지막에 수업을 다 끝내지 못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무리 짓지 못한 학생들은 수업 시간에 마지막으로 좀 개별적으로 혼자서 답을 다 할 수, 어, 답을 채워넣을 수 있는 시간도 제공하면서 수업을 운영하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수업을 할 때 데스모스를 활용한다면 이런 점들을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을 이용해서 수업 운영하시면서 어, 필요에 따라서 개별 피드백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 두 번째로는 학생들과 함께 동기화된 페이지를 이용해서 응집성 있게 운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우리는 모두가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수업이 포인트인 거잖아요. 그래서 각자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참여할 수 있는 시간을 보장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좀 힘드시겠지만 기다리는 거, 네, 학생들을 믿고 기다리고, 그리고 빠른 학생과 느린 학생과의 학습 속도 격차를 줄이도록 선생님께서 잘 유지하는 것이 바로 선생님의 전문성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데스모스를 이용한 하이터치에 대한 아이디어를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로는 어, 개별 학생 학습 속도와 이해도를 고려한 수업 운영이다. 네, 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죠. 수업 운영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업의 흐름을 유지하면서도 학생들의 활동을 장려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속도를 이용해서 각 페이지별로 학생들이 각각 다 다른 페이지에 머물러 있는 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개별적인 활동을 고려하면서도 또 한 페이지에 모여서 응집성도 가지면서 활동할 수 있도록 좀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활동을 장려해 주길 바라고요. 세 번째로는 정말 정말 중요한 수업 설계. 네, 학생들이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수업이 흥미있고 재밌어야 되겠죠. 그래서 학생들의 관심사와 흥미를 반영해서 수업 주제와 선생님이 잘 엮어서 수업 설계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이 데스모스에서는 이런 것까지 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데스모스를 이용한 수업 하이터치 아이디어 톡톡 요 세 가지 방금 저희가 정리를 해보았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 데스모스의 중요한 기능들을 아까 말씀드린 동기화라든지 속도 조절과 같은 좀 중요한 기능을 몇 가지, 한 두세 가지만 살펴보고 제가 실제로 수업한 내용에 대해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설명드릴 기능은 수업 설계입니다. 화면 왼쪽에 있는 다양한 데스모스 기능에서 클릭을 해서 기능들을 가져와서 선생님들 원하시는 대로 배경에서 선택을 하시고 세팅을 해서 수업 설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기능은 학생 화면 제어 기능인데요. 지금 오른쪽은 학생 화면, 왼쪽은 교사 화면입니다. 그래서 각 학생들이 화면을 움직일 경우에 교사용 대시보드에서 학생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학생들을 화면을 동시에 교사가 함께 봐야 될 장면이 있을 경우에는 동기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학생 화면과 교사 화면이 동일한 모습으로 미러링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화면에 대한 제어권이 없고요. 교사가 화면을 넘기면 같은 화면을 볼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동기화 기능을 이용해서 응집성 있게 수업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개별적인 활동을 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속도 조절 기능을 이용해서 보시는 것처럼 학생들이 활동할 수 있는 슬라이드를 지정해 둡니다. 그러면 학생에서는 교사가 지정해둔 슬라이드까지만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지정해둔 슬라이드 이상에서는 활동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개별적인 활동을 할 경우에는 이렇게 속도 조절 기능을 이용해서 학생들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설정해두면 여러 가-, 여러 가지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부분은 대시보드에서 학생들 입력 결과를 확인하는 부분인데요. 어, 대시보드 상에서 검은색 점이 있는 부분들은 학생들의 응답 결과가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각각의 응답 결과를 확인하고 싶을 경우에는 검은색 점 버튼을 누를 경우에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화면 왼쪽 위쪽에 저 이렇게 화살표 표시가 있습니다. 네, 그걸 누를 경우에는 위아래 학생들에 대해서도 입력한 결과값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실시한 수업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준 기쁘다? 기분이 좋다? 하연이 오늘 금요일이고 그리고 맛있는 게 나와서 기분이 좋다. 맛있는 거 뭐 나오는데요? 여기 뭘로 보이세요? 가운데 그림이?
두 명이요.
네, 적어보세요. 적어봅시다. 여기 마주보고 있는 두 사람이 열두 명, 이름을 만든 사람은 일곱 명. 마주보고 있는 두 사람 본 사람이 더 많았네, 우리 반은. 제가 적은 거 한번 발표해 줄래요? 이유.
사람마다 생각하는 방향이 다르다는
음, 한준이는?
사람마다 각각 생각이 다
음. 네, 쓴 거 읽어주시면 돼요. 윤수는?
상황이 달랐어.
상황이 다르다. 하연이?
다른, 다른 사람과 생각이 달라.
음, 그렇죠. 다를 때 되게 많지, 우리가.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익 광고를 보고 질문에 답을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보시고,
제대로
네. 스스로 보시고,
뭐, 이렇게 안 가져.
네.
아, 영달책이 없는데 잠깐만. 이어폰을 써도.
자, 다음 페이지 여러분들 넘어가실 수 있으십니다. 어, 주혁이 세 개, 한준이 세 개, 윤수 세 개, 하연이 세 개, 지훈이 세 개, 나연이 세 개, 다 세 개 한 것 같은데 봅시다. 오케이. 네. 우리 모두, 네. 세 개의 답변 다 잘해주셨네요. 자, 유진이까지 답변 다 해주셨네요. 볼게요. 봅시다. 관물들이 잘못한 점을 찾아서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서 각각 잘못한 점 다 찾아주세요. 첫 번째 대화에서 좀 잘못한 점, 두 번째 대화에서 잘못한 점, 세 번째 대화에서 잘못한 점. 네.
기분이 좋은 사람이 없겠지. 기분이 왜 안 좋을까?
제 이야기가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바꾸자고.
음, 무시당하는 기분이 좋지 않지. 그렇죠. 자, 세 번째 이제 우리 대화를 또 들어봅시다. 세 번째 대화를 들으면서 명준이가 화난 까닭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솔직히 명준이가 쳐도 명준이 불쌍하다.
지난번 질서 지키기 그림 대회에서 내가 그린 그림이 뽑히지 않아서 무척 서운했어. 내가 그림을 못 그렸겠지. 그러니까 할 수 없잖아. 너는 친구에게 어떻게 그런 말을 하니? 그냥 내 생각을 말한 건데 왜?
X건네. 지훈이가 명준이가 네가 못했다 같은 말을 하면서 명준이 노력이 당근을 비판했다. 아, 그렇죠. 네. 또 다른 친구 발표해볼 친구? 주한이? 어, 주한이 발표하고 있으니까 주한이 옆에. 네.
지윤이가 상대방을 완전히 짓밟아버리면서 무시했어요.
우리가 핑을 하면 친구는 퐁을 해요.
핑퐁. 핑핑.
핑이 환한 웃음이어도 퐁은 다를 수 있대. 퐁은 뭐뭐 있을 수 있대? 다를 수 있대요. 그쵸? 뭐뭐 있어 지금 퐁에? 미소를 지을 수도 있고 두려움, 언짢음, 무반응일 수도 있어요. 친구가 나한테 핑을 보냈을 때 나는 어떻게 퐁을 했나요? 지금 여러분들
되게 많은데?
주로 많이 했던 거, 주로 내가 좀 자주 했던 거. 미소. 그래서 우리 반 학생들을 좀 다 합쳐서 보면은 아, 무반응에 좀 이제 표시가 많이 갔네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앞쪽에 내가 문제 풀어야 되는 것들 중에서 안 푼 것들이 있을 수 있어. 적다가 놓치거나 적다가 만 것들 있죠. 네, 그거 지금 찾아가서 다 해결하실게요.
음, 아, 하나 뭐 하지? 하나 없는데.
인수는 육십일 쪽 안 했네. 네, 육십일 쪽.
저 했나요? 나 안 했네. 나 뭐 안 했지?